혼자 죽었는데 이 주가 지나서야 발견됐어요. 이 한 줄의 뉴스는 사실 하루에도 여러 번 쏟아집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고령화가 아닌 고독화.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기초생활수급자 비율은 삼십팔 퍼센트에 달하고 그중 백오십사만 명 이상이 혼자 살아가는 독거노인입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무서운 건 그 삶의 질입니다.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식사 불규칙, 절반 이상이 정기적인 병원 방문 불가능, 외로움으로 인해 자살 충동 경험률이 청년층보다 높음. 고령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지만 고독화는 사회가 만든 선택지입니다. 고독사라는 말 무섭지 않나요? 고독사란 혼자 살던 사람이 아무에게도 발견되지 않은 채 죽음을 맞는 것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약 삼천여 명의 고독사가 발생했습니다. 즉 하루 여덟 명 이상이 누구에게도 보살핌 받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은 냉장고에 남은 음식, 멈춰있는 전기 계량기, 멀리서 맡은 이상한 냄새가 알려줄 뿐입니다. 이들은 정말 혼자 있고 싶었던 걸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노인들은 자식과 떨어져 혼자 사는 걸 더 좋아해. 하지만 통계는 다릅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의 독거노인이 실제로는 가족과 함께 살고 싶다고 응답. 다만 자식에게 부담을 줄까봐 혹은 이미 관계가 끊긴 상태이기에 말조차 못한다는 응답이 다수. 다시 말해 이들은 혼자 살기로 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혼자 남겨진 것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무엇일까? 물론 정부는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독거노인 안심서비스 응급호출기, 센서 설치, 방문간호 및 방문복지 서비스, 어르신 돌봄 기본법 제정안 추진 중. 하지만 가장 부족한 건 예산과 사람입니다. 현장에서는 간호인력 부족, 일 인당 돌봄 시간 부족, 접근 불가 가정 등 수많은 실무 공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